해경예 무상심심묘법 백천만근만무 아금연득수 번해유래진실을인해법장인어오 말아나 말하다. 천인고 구살 삼만 천인구 일체 큰용야차 임비인정 음연헐연 세존왕등 중시방내 이시세존설시리승리 시우제성명무생백불언세존하여 고세향. 말륜생당 하발지불구지서 유부산 중완연명지장부 삶에 일신조 희보재정유하육도 팔부유라 약지삼도 차부살견재문명 생중토지삼손도문이면자득경과보후생불토하왕응융심만득게결정성지역시구살능심도자인태사이자신근구조삼자중병실제사자수명양어오자종명이해 <목소리> 자지 부영님 실자니 실자공니 성수 구자 신명 아호 십자 증대 불이역님 팔대 포일자 분 수시자 타국 불기 상자자 개불반 사자 일을 불시고자 성수 물벼 육자 기실물 대칠자 기갈 불발, 팔자인 무명 불고, 제사 어미 래 세야, 교 중생 수지 차경홍 경몽 양십오살 자, 이교 순 내무 제재 완암 목 망상 대부 제사, 양이신 구반 나등영구덕 편청구 도공 대세 신군 산신 목신 강해 신수 신나신그나 신중신 수조신 영신 노신 요택 신등양문 자경십오 살명 토제 상기자 오공공 이시재석 백불원세존연명보살 하바육도둑도중생 불고지서선남자제국군조군조생수연생고색신무동성용물량포비득도현명보살 혹현불신혹현보살 신흥경 현 성문신 흑현 봉망신 흑현 재석신 흑현 염마방신 현비삼신 흑현 이롤신 흑현 성신 흑현 칠성신 흑현 구성신 흑현 절윤성왕신 현 재수왕신 흑현 장자신 흑현 구사신 현운여신 육현 미구빈군이 우바세 우바인신 육현 철룡야차인 빈등신 육현 우왕신 육현 약조신 육현 상민신 옥현농인신 육현 상왕신 육현 사자왕신 육현 우왕신 형신옥현 대지형 옥현상황왕령예형삼기소요사생오영소불별현명부살녀시법신자체병부현정분신 <목소리> 중생 능이 일선 파상기 미래 중생 부살, 중생, 능, 이, 일, 선, 파, 상, 기, 오, 시, 이 십, 선, 미, 래, 중생, 불능반 심, 단, 단 인, 심, 예, 배, 공, 양, 영 영, 부, 살, 고, 장, 불, 나. 불릉, 예, 연, 매, 주, 조, 기, 시, 기, 도 한, 창 구, 인, 년, 천, 도, 타, 향, 풍, 두, 에 황, 분, 기, 시, 이, 시, 백불은 세존하고 명할현명부살이상나불고 천재선남자진선부살신명은고명요일신고 고명관자재신무생멸고명연명신무제파고명이장신무변 무살신상 무명마 살려등신소신모 소멸망령망실니실이지 육종진동영명부살종지종무공이비장승리사순신아 수디석장백불현암 일신조 입재정 임체 세계도 중생 은세 호세 능인도 약불묘로 일체 남녀 육두아부명 불연무정 효양부모 봉사사장 은생상화 불광인인 부단 생명불본사음 양신지 일양국진일양십팔일양이 자신전전독착영칭하명자하이법반실육고직전오보영두형과진구간지방적구리아종마금우량금내경제육도일체중생법성동체무시무 <목소리> 역시 시르기 불선념 조제한거 휴내육치생생무모세세 현재실성불도호와 승불약전이리 아불성불약지차원이세 속고실불성자불치정각이시불찬영영무살선지선제진선강자 이 악세지 고중생 무청여여 금세 후세승 인도 탄지지경불탕지 양담 나나미지요 금명보살님의 군세존 불여 아당발제. 우중생 야우중고 아대 수고 약불이 자를 치전하시세는 중이에 찬날선제 선제, 선제 연명보살 우정친우중생생시위기신 명률이 도사중생. y 영영내영극기 담당 옥상 o 명보살 y 제우세수불 o u 수설법무유시 g 이시삼천 g 천세계육변 y 동온수사리부살부현부살 u n 방부살 무공장 보살 승관자재 보살 마살등 희구동은 이백구런 세존미래중생양문 자정시보살명아등예당수순신약시만명 형기인전 소고원만약 자, 불치정각20 원천에서 사대 천하 무제 천하 공양열에 백 불은 세존 미래 중생 약자 심정 불광 심비 불사상 불리시경 여하 연차 무살 아등문소 공오심불리 희려 영기. 교수 내무제 재난기구 인민영득한 옹돈가 성소 소금안조약불리자불명호세 불안공가 시동자 시입자우일명장성계자밍생기배나조법성일명장악지 부적색 지극강저항복후면 불고대 중녀든 당기시던 자 법성 무명 양수양 조영명 보살 중심부동아 자본체약 구중생 지시심자 결정성 치진멸상 보득자 되려 전생불토순, 수득생양미래세일체중생공경공양은명구살불생누요현세소구이령만료후생경토등모생인불설차경이최대외심대와 신소봉해지자,